또 이제 구월 달 같은 경우는 이제 국장도 중요하지만은 미장의 변수가 좀 클 수 있습니다. 왜냐면은 구월이 제일 수익률이 안 좋아요. 왜 저럴까를 생각을 해보면요, 구월 달이 납세의 달입니다. 저는 이제 구월 달은 어찌됐든 간에 포트상으로 봤을 때는 장 자체는 구월 달에 아주 드라마틱하게 좋다기보다는 저는 업종을 좀 많이 고민하셔가지고 주식이 좀 빠질 때마다 그 주식을 조금 채워가는 과정, 그래서 좀 주식을 사 모을 수 있는 기회를 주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매달 십 일 간격으로 진행되는 유튜브 무료 특강 아래의 링크에서 신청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아이엠증권의 이영훈이라고 합니다. 시장이 조금 애매할 때 또 나왔습니다. 일단 시장 자체가 지금 뭐 포기할 시장 같지는 않은데 어쨌든 조금 약간 어려운 구간을 지나고 있는 것 같은데 여기에서 같이 의견을 좀 나누려고 합니다.
어, 먼저 팔월 시장 어떤 식으로 시장 대응하셨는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난달에 아마 나와서 제가 시장 조금 애매한 톤으로 말씀을 드렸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저는 실제로 그 팔월 초 이제 실적 발표 시즌에 실적이 발표가 날 때 실적이 좋아도 주가가 급락하고 또 나쁘면 더 빠지고 하는 모습을 봤었기 때문에 저는 어 실적 발표 나기 전에 제 포트 가운데서 주요 종목들은 현금화를 좀 많이 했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 팔월 달에 현금 비중을 좀 크게 늘려놓은 상태고요. 포트에서 그대로 가져가고 있는 거는 조선 섹터 그대로 가져가고 있고, 어 원전은 사실은 제가 이제 정리한 거에서 삼분의 일 정도 담은 거고, 그리고 바이오 섹터 비중을 좀 늘렸습니다, 저는. 그래서 지금 현재는 현금 비중이 좀 높고요. 이제 구월 달에 대해서 좀 대비를 하려고 나름대로 지금 요즘 계속 시장하고 업황 계속 봐가면서 좀 고민하고 있습니다.
구월부터 바뀌는 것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미 이제 그 상법 개정안 올라온 거는 이제 확인이 됐고요. 추가적으로 혹시 모르겠는데 배당소득 분리과세라든지 이런 것과 관련해 가지고 이제 어떻게 결정이 날지에 대해서 가이던스를 제시할 것처럼 얘기를 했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게 아마 변수가 될 수 있을 것 같고, 또 이제 구월 달 같은 경우는 이제 국장도 중요하지만은 미장의 변수가 좀 클 수 있습니다. 왜냐면은 전통적으로 이제 구월 달은 좀 자금이 환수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그것하고 이제 엮여 가지고 금리 인하 뭐 이런 것들, 에프오엠씨에서 이제 금리 인하를 어떻게 어떤 절차를 거쳐서 할 것인지, 어느 규모로 할 것인지 이런 것들이 이제 향후 증시에 대한 어떤 변수가 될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뭐 요즘 뉴스 같은 데서 야당이 대주주 요건을 오십억에서 백억으로 늘리는 법안을 발의했다 뭐 이런 이야기도 하는데, 그렇게 되면 시장이 많이 괜찮아질까요?
의석수에서 안 되고, 그 다음에 지금 시장에서 요구하고 있는 거는 백억으로 늘려달라는 게 아니고요. 오십억이면 충분해요. 그러니까 사실은 좀 보여주기식으로 하는 느낌도 좀 있어서 저는 사실 그거 보면서 차라리 진정성 있게 가려고 하면은 오십억을 유지하는 쪽으로 해가지고 어필을 하는 게 더 낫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고요. 어찌됐든 간에 지금 이 오십억이 되느냐 안 되느냐에 대한 부분들은 이제 최근에 상법 개정이 됐잖아요. 그래서 음, 상법 개정을 통해 가지고 삼 퍼센트 룰이라든지 또는 집중 투표제라든지, 물론 육 개월 유예 뒤에 한다고 했으니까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통과가 되면 실제로 가는 방향은 맞는 것 같아요. 가는 방향은 맞는 것 같은데 문제는 대주주 요건을 갖다가 갑자기 충격적으로 완화를 시켜서 십억으로 낮춰버리게 되면 아마 대주주 회피 물량하고 그 다음에 이제 상법 개정의 취지가 많이 훼손될 가능성이 있다. 뭐냐면 결국에는 그 대주주가 임의적으로 경영을 하거나 독단적인 행동하는 거를 갖다 견제하기 위해서 상법 개정을 했다라고 하면 그 부분을 갖다 누군가가 나서 가지고 움직여 줄 수 있는 매개체가 필요한데, 그 매개체가 이제 사모펀드나 이런 데 말고 결국은 어느 정도 자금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어, 저평가된 주식을 사가지고 공개적으로 뭐 배당을 늘리라든지 아니면은 뭐 기업의 가치를 재평가할 수 있는 근거를 마련하게 한다든지, 또는 나서가지고 이제 소위 말해서 소액주주들 중심으로 규합이 된 표를 가지고 이사를 선임한다든지 이렇게 해나갈 수가 있는 부분인데, 어, 그런 부분들이 어, 다시 본격화되려면 시간이 많이 걸릴 수밖에 없고, 대주주 외에 요건을 만약에 십억이라고 한다면은 사실 구심점이 될 수 있을까? 그리고 적극적으로 나서 가지고 누가 그런 운동을 할까? 이런 부분도 생각해 볼 필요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이 사실은 좀 기존대로 가는 게 어쨌든 증시를 위해서도 좋고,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증시가 좋아지면 세금 걱정하는데 증시가 활성화되면 거래세에서 충분히 걷어요. 등가랍되는데 자꾸 발바닥 긁어주는 그런 느낌만 자꾸 보여줘서 좀 답답합니다, 그냥. 네.
현대차그룹의 지배구조 이슈 배경에 대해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순환출자가 해소가 되지 않은 유일한 그룹사고요. 보통의 경우에는 이제 대개 그룹들이 지주회사 체제로 돼 있거나 아니면 지배구조 정점에 한 회사가 있고 그 회사를 소위 말해서 최대주주가 이제 지배하고 있는 그런 구조인데, 현대차그룹 같은 경우는 현대차를 현대모비스가 지배를 하고 있고요. 그 현대모비스를 기아가 지배를 하고 있고요. 그 기아를 현대차가 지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바퀴 순환이 돼 있다 보니까 이게 사실은 이제 이 순환 출자 구조를 갖다가 풀으라는 요구가 없지는 않았었는데 그동안 어, 차일피일 또 시간 늘려오고 했었는데, 이제는 상법 개정의 취지도 그렇지만은 결국에는 주주의 가치를 갖다 회복을 시키기 위해서라도 정상적인 그 지배구조가 만들어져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압박을 받을 수밖에 없고, 또 하나는 노란봉투법 이런 게 통과가 되면 이제 복잡해지거든요. 사실은 위에서 숨어 있었던 이제 소위 말해서 이제 최대 주주나 이런 쪽에다가 반개 회사가 됐든 아니면 하청업체에서 누구 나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그런 문제가 이제 발생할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필요성이 많이 커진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정의선 회장이 회장으로 취임한 지 그래도 좀 됐는데 아직까지 지배구조가 정리가 돼 있지 않았고, 그 다음에 이제 승계 작업이 아직 마무리가 돼 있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어떤 시기든 해야 될 시점도 온 것 맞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최근에 좀 주목을 받고 있는 것 같아요.
주가에는 어떤 영향이 있는지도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주가에는 이 지배구조 개편만 확실히 일어나, 일어나게 된다 그러면 현대차그룹은 한 단계 레벨업이 될 가능성이 저는 높다고 봅니다. 일단은 현대차가 잘하고 있는 거는 주주환원은 지금 되게 잘해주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 주주환원이라는 것도 가만히 보시면은 주가를 지탱해주는 요인은 되지만 이 주가를 올리기 위해서는 경영이 투명하게 되고 누군가가 책임을 지는 모습이 나와줘야 되거든요. 그리고 명확하게 지배구조가 개편이 돼서 최대 주주의 어떤 책임이라는 게 또 부과가 돼야지 되는데 그런 게 없이 계속 도는 거잖아요. 뱅글뱅글 도는 구조가 되다 보니까 이제 주가를 갖다 이제 뭐 인위적으로 부양을 하라는 게 아니라 기업 가치 대비해 가지고 지금 제대로 된 어떤 반응이 나오질 않고 있는 것도 있고요. 뭐 단적인 예가 지금 현대차의 피비알이 영 점 사, 그 다음에 모비스가 피비알이 영 점 오 정도 되거든요. 근데 우리나라 지금 코스피 피비알이 일 점 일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시장 평균의 절반밖에 안 되는 거잖아요. 물론 자동차 업체들이 성장 산업이 아니다 뭐 이러면서 value를 상대적으로 못 받는 것도 있기는 있어요. 그런데 옆나라 일본만 해도 일본의 도요타가 피비알이 영 점 구입니다. 기업의 어떤 수익성이라든지 그 다음에 현금 흐름이라든지 그 다음에 영업력이라든지 그 사업의 어떤 제품의 포트폴리오라든지 이런 걸 놓고 봤을 때 글로벌에서, 어, 최상위권에 있는 게 도요타하고 현대차라고 그러면 현대차가 평가받는 가치가 도요타의 절반일 이유가 없는 거예요, 사실은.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이 다 이제 거기하고 맞물려 있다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어느 정도 좀 정리가 될 필요가 있다라는 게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이고, 그게 정리가 되면서 당연히 주가는 오를 수 있다. 뭐 또 지금 당장에 로봇 얘기도 한참 많이 하는데 현대차는 지금 우리나라의 지금 로봇 관련 기업 얘기하지만 사실은 휴머노이드 쪽으로 얘기하면은 글로벌하게 놓고 봤을 때 이렇게 드러내놓고 자랑할 만한 게 하나도 없어요. 사실 그나마 모양을 갖추고 어느 정도 기업 기술도 있고 경쟁력을 좀 갖추고 있다고 하는 게 보스턴 다이나믹스인데, 그게 우리나라 기업이 아니라 미국 기업으로 분류가 되잖아요. 현대차 계열사하면서. 근데 그 계열사 보스턴 다이내믹스에 대해서 요즘 많이 회자가 되고 있고 이제 양산 공장도 짓고 한다고 하는데 아직까지 시장에서는 그 가치에 대한 반영이 안 되고 있거든요. 이런 것들도 금방 반영이 될 가능성이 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지배구조 개편이 그런 맥락에서 봤을 때 되게 의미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노란봉투법에 대해서 앞에 잠깐 말씀 주셨는데 지난달 말에 노란봉투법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여러 의견이 많은데 이사님 생각은 어떠신지 좀 궁금합니다.
일단 이게 정치적으로 노이즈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뭐 내 생각이 옳다 틀리다 얘기할 수는 없고요. 일반적으로 이제 봉투법이 왜 그런 명칭이 생겼는지 그런 얘기부터 시작해서 개괄적인 얘기만 좀 하면은, 이게 이제 이천십사 년도 쌍용차 파업에 이제 참여했던 노동자들한테 사측에서 사십칠억 원의 이제 손해배상을 구상하게 되고, 이게 이제 재판을 통해 가지고 판결이 내려지면서부터 유래가 된 거거든요. 그때 한 독지가가 사만 칠천 원을 넣은 노란 봉투를 언론사에 보낸 것이 알려지기 시작하면서 많은 독지가들이 돈을 이제 모으기 시작했었어요. 이제 그게 이제 추가적으로 나중에 이제 지금 대우조선 그 사건 또 연결되고 하면서 이 부분에 대한 것들이 알려지기 시작하고 처음에 이제 발의가 됐었던 거고, 거부권도 행사가 되고 뭐 그랬다가 이제 최근에 이제 통과가 돼가지고 아마 오늘 국무회의에서 의결이 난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이제 사실은 취지는 합법적으로 파업이라든지 어떤 쟁의행위에 돌입한 노동자들한테 피해 보상을 요구할 수 없다라는 게 기본 취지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법 취지 자체가 잘못된 게 아니거든요. 당연한 거고 그렇게 하는 게 맞아요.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경험이 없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 있어 가지고 많이 좀 이제 혼란이 올 수 있고 그 범위가 좀 애매한 부분도 좀 있어요, 사실은. 예를 들어 가지고 조직을 통폐합한다든지 구조조정을 한다고 그랬을 때도 이제 파업 대상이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사업자의 어떤 경영권에 있어 가지고 행사를 하는 데 있어서 침해 논란이 좀 발생할 수 있는 부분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게 사용자의 개념을 근로계약 체결의 당사자뿐만 아니라 근로조건에 대해서 실질적으로 지배하고 결정을 할 수 있는 자로 확대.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하청업체나 이런 쪽도 원청업체 쪽의 대표를 상대로 해가지고 이제 협상을 요구할 수 있게 되고 하니까 많이 좀 복잡해지는, 그리고 이제 판단하는 부분에 좀 애매해질 수 있는 부분도 좀 있고요. 그래서 이제 이러다 보면은 이제 많은 여러 가지 이제 혼란이 올 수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오늘 아마 고용노동부 장관께서 그 조선업을 대상으로 해가지고 시뮬레이션을 한번 해보겠다라는 말씀도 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게 너무 노이즈 심각하게 이제 발생이 돼버리게 되면 서로 피해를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러지 않고 이게 서로 좀 합리적인 선에서 풀어나갈 수 있었으면 싶은데, 이런 것들이 이제 처음에 딱 오픈이 됐을 경우에는 이게 눌려 있었던 것들이 한꺼번에 분출이 되면서 이제 막 쏟아지는 경향이 있잖아요. 그러다 보면 이게 이제 생각하지 못했었던 거라든지 조금 과하다 싶은 것들도 막 이제 분출될 수도 있고 하다 보니까 이제 그런 부분들을 좀 시장에서는 좀 우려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이런 부분들로 인해 가지고 많은 그 노동자들이 실제로 뭐 목숨까지 내놓기도 했고 피해를 봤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부분들 약자를 보호한다는 취지는 분명히 맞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시장에서 우려하고 있는 거는 뭐냐면은 이게 딱 통과가 되게 되면은, 자, 예를 들어 가지고 이제 최근에 나왔던 것들도 보면은 이거 딱 되자마자 손자회사 쪽에서 원 회사를 상대로 해가지고 소송을 하면서 직접 교섭을 요구하고, 야, 우리도 똑같이 너네하고 똑같은 급여하고 복지를 달라고 요구할 수도 있죠. 근데 그거는 사실 업종마다 또 회사마다 다를 수밖에 없잖아요. 이런 부분들도 노이즈가 생길 수가 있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옳다 그르다를 떠나가지고 이제 정규직하고 비정규직의 어떤 구분에 있어가지고 이제 비정규직이 정규직을 전환 요구를 또 들어올 수도 있는 부분이 있을 수 있고, 그랬을 경우에 우리가 이제 고용의 유연성이 그렇게 뭐 원활한 국가는 아니잖아요. 그럴 때 이제 보면은 사실 이제 회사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게 한번 채용을 하면은 또 쉽게 내치질 못하니까 이런 부분에 있어 가지고 경기의 어떤 사이클에 있어 가지고 대응이 쉽지 않다라는 또 딜레마도 빠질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처음이기 때문에 혼란이 있을 수밖에 없다고 저는 봐요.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을 서로 사실은 좀 맞춰가는 그런 시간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요. 처음에는 사실은 이제 아무래도 그동안 억눌려 있었던 쪽에서 분출이 좀 많이 되겠죠. 그러다 보면은 이제 그런 어떤 시행착오를 자꾸 겪고 나면 좀 차츰차츰 좀 정리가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기대는 합니다.
구월 정기국회에서 삼 차 상법 개정안이 있을 것이라고 하는데 좀 이게 어떻게 바뀔 것으로 보시나요?
솔직히 저는 증시 입장으로 얘기를 하라고 그러면 자사주 강제 소각을 규정을 한다면 좋겠죠. 증시 참여자 입장에서 봤을 때는. 근데 제가 아 주가 올라간다 막 환호하고 올라가는 쪽만 보기에는 저도 좀 나이가 있잖아요. 지금 사실 경제를 생각 안 할 수는 없어요. 근데 이제 경제를 생각한다라는 의미는 어떤 거냐면은 어 사실은 이제 원론적으로 얘기했을 때 자사주라는 거는 회사 돈으로 산 거잖아요. 이 목적이 경영권 방어라고 한다면 사실은 회사 돈으로 사가지고 누구를 위해서 자사주라는 게 기능을 하냐면은 소위 최대 주주를 위해서 기능을 하는 거잖아요. 이건 잘못된 거예요. 엄밀하게 얘기하면은 자사주 매입을 하는 거는 회사 돈으로 한다고 그러면 똑같이 공평하게 모든 주주들한테 혜택이 돌아가게끔 해줘야 돼요. 그 얘기는 통상적으로 자사주를 매입하면 소각을 일반적으로 하는 게 맞아요. 근데 사실 우리는 그거에 익숙하지가 않았었잖아요. 근데 최근엔 좀 소각을 좀 하기 시작하잖아요. 근데 이제 그거를 이제 법제화를 요구를 하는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요. 어, 자사주를 살 당시에는 주가가 빠져가지고 주가를 막아주기 위해서 샀을 수도 있어요. 경영권 때문이 아니고요. 그러면 이거는 회사의 돈을 이용을 해가지고 주가를 좀 관리를 하기 위해서 산 거잖아요. 그럼 모두한테 일정 부분 돌아간 거잖아요. 사실은 오너의 경영권하고 상관없이. 근데 이거를 갑자기 강제 소각해라고 했었을 때 물론 그것도 주주환원이 되겠지만 그 회사가 현금 흐름이 생각처럼 넉넉하지 않다라고 하면은 이게 재무적인 리스크가 생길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어 갑자기 이거를 요구한다라는 거는 좀 혼란을 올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지금 최근에 진행이 돼서 통과가 된 상법 개정 내용만으로도 충분히 혁신적이에요. 사실은 이것도 궁극적으로는 그렇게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추가로 자사주를 매입하는 거에 대해서는 의무 소각을 부여하든 아니면 기한을 줘서 뭐 일 년 내에 뭐 소각이라든지 이런 걸 부여하는 것까지는 반대를 안 하는데, 기존 거에 대해서는 선택할 수 있는 룸은 좀 줘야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증시가 좀 전통적으로 구월에 안 좋은 계절성을 보이면서 투자자들의 우려의 목소리가 좀 많습니다. 구월 증시 어떻게 전망하시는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니, 참 고민스러운 게요. 제가 오월 달에 항상 통상적으로 Sell in May라고 해서 오월이면은 팔아야 된다, 오월 전에 주식 팔아야 된다는 얘기를 계속 했었는데, 저는 거꾸로 이번 오월 달에는 주식 사야 된다는 얘기를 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거는 맞췄어요. 근데 그 당시만 해도 여건이 이건 사야 하는 게 정상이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사실 팔월 말 구월 초 들어와서 오늘은 또 증시가 좀 올랐잖아요. 근데 이래저래 고민을 해봐도 아, 적극적으로 막 사고 싶다라는 느낌은 사실은 아직은 안 들어요. 그런데 그 과거 데이터를 보니까 에스앤피 오백이 천구백이십팔 년 이후로 보면은요, 그래프를 한번 보시면 아시지만은 구월이 제일 수익률이 안 좋아요. 근데 왜 저럴까? 그걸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잖아요. 왜 저럴까? 이렇게 보니까 또 오월 달도 통상적으로 보면 상대적으로는 조금 마이너스 보합이니까 약했네요. 왜 저럴까를 생각을 해보면요, 구월 달이 납세의 달입니다. 그러니까 자금이 환수가 돼요. 첫 번째. 그리고 회기 기준이 우리는 일월에서 십이월이잖아요. 일 년 회기가. 거기는요, 시월에서 구월까지예요. 구월이 결산이거든요. 그러면 구월 달에 말하자면은 손실 보고 있는 계좌 주식들 같은 거 있잖아요. 법 기관 투자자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세제 혜택을 받기 위해서 손절을 또 치는 경향들이 있어요. 정리를 하는. 그러니까 매물이 좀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올해는 한 가지가 더 있는 게, 이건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어, 상반기에 트럼프 행정부가 들어서면서 국채 발행을 생각보다 덜 했었어요. 근데 그게 하반기에 발행이 돼야 돼요. 근데 이제 문제는 연준의 역레포도 지금 이제 바닥이 났고, 그래서 이제 받아주던 어떤 수급의 주체가 좀 애매해지는 구간이 됐는데, 아, 물론 지금 이제 그 미국이 엘피알 확대라든지 스테이블 코인 뭐 이런 것들 통해 가지고 또 수급 주체도 좀 만들고 하는데, 어찌됐든 간에 이제 국채를 또 발행을 한다는 얘기는 그거 역시도 돈을 흡수를 하는 거잖아요, 일단은. 그래서 이제 구월 달은 통상적으로는 좋지 않기 때문에 좀 지켜볼 게 많다. 여기에 더해서 고용이 지금 지난달 쇼크 나왔고 앞에 두 달치가 또 조정되면서 정말 또 쇼크가 나왔잖아요. 근데 이제 이번에도 쇼크가 나올지 안 나올지 그것도 변수일 것 같고, 저는 안 나와도 금리는 일 회는 일단 인하는 시작한다고 보거든요. 근데 나왔을 경우에 금리 인하를 하기 전에 한번 시장이 충격을 받을 가능성도 있다. 왜냐하면 경기 침체에 대한 시그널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런 변수들이 좀 있기 때문에 좀 지켜볼 필요는 있다. 그런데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은 구월 달뿐만 아니라 그럼 주식하면 안 되겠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은 정부가 돈을, 자금을 흡수를 하는 목적이 뭐예요? 쓰려고 흡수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흡수를 해놓으면 재무부 계정에 돈 채우고 딱 채워놓고 나면 그 돈을 가지고 다시 풀죠. 트럼프가 하고 있는 어떤 중점적으로 하고 있는 쪽에다가 지원 보조금을 준다든지 뭐 이런 쪽으로 해가지고 돈을 다시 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구월 달은 어찌됐든 간에 포트상으로 봤을 때는 업종을 좀 많이 고민하셔가지고 주식이 좀 빠질 때마다 그 주식을 조금 채워가는 과정, 그런 정도로 저는 일단 보고 있고요. 장 자체는 구월 달에 아주 드라마틱하게 좋다기보다는 저는 그래서 좀 주식을 사 모을 수 있는 기회를 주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